안녕하십니까. BMW KOREA 공식인증영업직원 김지수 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뒤에 있는 삼이공 아이 럭셔리 차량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영상 한번 보시죠. 보여드릴 차량은 삼이공 아이 럭셔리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현재 P two 모델입니다. 현재 P two 모델에는 iDrive 컨트롤러 삭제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옵션이 좀 추가되어 있는 그래도 상당히 좋은 옵션입니다. 사파이어 블랙 컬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내장은 버넨스카 모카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삼이공 아이 럭셔리의 블랙 컬러가 조화가 되니까요. 차 자체가 한 급 더 높은 차량처럼 보이는 그런 고급스러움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삼 시리즈 잘생긴 외관이 더욱 돋보인다라고 좀 볼 수 있겠는데요. 현재 이렇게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요 헤드라이트 형상은 보시는 것처럼 디알엘 램프가 하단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에 쪽을 약간 받쳐주는 형태의 헤드라이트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사이드 리피터를 켰을 때는 요 위에 한 줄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사이드 리피터 켜질 때 무척 멋스러운 그런 느낌까지 표현을 해주게 됩니다. 그릴 같은 경우는 내부, 외부 전부 다 유광 크롬으로 표현을 해주고 있어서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느낌을 나타내줍니다. 하나로 일체감 있게 적용이 되었고요. 겉면도 유광이고 내부도 다 유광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무척 멋스럽게 잘 표현되고 있죠. 내부에는 액티브 플랩까지 적용이 되었고요. 하단에는 이렇게 가로 형상으로 되어 있고요. 중간에는 반자율주행을 지원하는 라돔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었습니다. 범퍼의 양쪽 끝에는 약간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 크롬 마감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약간 고급스러움을 더 표현시키기 위해서 강조하고 있는 그런 요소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블랙 컬러에 크롬으로서 이렇게 표현이 되니까요. 정말 고급스럽고 진짜 차량의 럭셔리라는 등급에 걸맞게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입니다. 앞쪽 측면도 한번 봐보실게요. 측면에서 이렇게 딱 보시게 돼도 멀티 스포크 타입의 이런 창살이 많은 휠과 조화가 더 잘 어울리죠. 이 삼이공 아이에는 럭셔리와 M스포츠 패키지가 있지만 M스포츠 패키지는 정말 젊은 느낌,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하고 있고 럭셔리는 고급스러움을 한끗 올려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휠 디자인과 차량 색상, 그리고 주변에 이런 크롬 마감들이 가장 잘 어울리는 컬러가 럭셔리는 블랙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삼 시리즈 모습은 정말 잘생겨가지고요. 외관에 대해서는 어떠한 호불호가 특별히 없는 것 같습니다. 남녀노소, 연령층 구분 없이 누구나 타셔도 다 어울릴 만한 그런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앞쪽 이렇게 측면에서 보셨는데요. 휠 디자인도 봐주십시오. 멀티스포크 타입으로 창살이 되게 많지만 이렇게 또 겉면은 다이아몬드 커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각도에 따라 가지고 좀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느낌까지 표현을 해주게 되는데, 럭셔리에 가장 잘 어울리는 그 포인트 요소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바퀴가 굴러갈 때 느낌이 더 멋진 것 같습니다. 윈도우 테두리 라인도 전부 다 크롬으로 마감을 하고 있고, 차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셨을 때 어떤 특별한 기교를 많이 쓰지 않고 있는데 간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삼 시리즈라는 차가 갖는 그런 스포티한 느낌은 럭셔리 등급에도 여전히 묻어나는 것 같습니다. 삼 시리즈는 이렇게 옆에 캐릭터 라인이 특별히 어떤 기교를 많이 주지 않고 있어요. 그만큼 비율적인 부분에서의 아름다움과 디자인적인 부분에서의 아름다움이 워낙 크다라는 것을 좀 볼 수 있겠습니다. 후드 같은 경우도 이렇게 라인을 주고 있는데 정말 멋지죠. 검은 색깔에서 빛난 이런 느낌 한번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이렇게 뒤쪽 C필러 쪽에도 호프마이스터 킹크가 이렇게 떨어져서 윈도우 쪽과 구분되는 형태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뒤쪽도 한번 봐볼게요. 뒤쪽도 봐주시면 이렇게 후측면에서 봤습니다. 역시나 블랙 컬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다 한 톤으로 깔끔하게 이어지고 크롬 마감이 더욱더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앞쪽과 마찬가지로 범퍼 끝에 이런 삼각형의 포인트 마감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뒤쪽 같은 경우는 그 중간에다가 reflector를 달아가지고 좀 더 깔끔하게 표현을 했습니다. 마치 등이 들어올 것 같은 그런 느낌까지 표현을 해주고요. 테일 램프는 쓰리디 타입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간결하게 한 줄로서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옆쪽은 좀 두툼한 형태에서 뒤로 가면서 얄쌍한 형태로 바뀌는 그런 형태입니다. 자, 뒤쪽에서 봤을 때 깔끔하게 뭔가 좀 정돈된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고, 역시나 블랙 컬러의 느낌이 고급스러움을 한껏 들어올리는 것 같습니다. 자, 머플러 같은 경우도 원형 타입으로 양쪽에 균형 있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실제로 배출이 이루어집니다. 한쪽에는 배압가스를 조정하는 밸브까지 달려 있어서 평상시에는 한쪽 위주로 작동이 되다가 배압이 찼을 때만 양쪽 다 열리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테일 램프 느낌도 봐주시고 삼 시리즈 디자인은 정말 너무 멋있습니다. 뒤쪽 한번 볼게요. 트렁크는 M 스포츠 패키지는 전동 트렁크가 없는데 럭셔리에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로 작동이 된다는 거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도 무척 여유롭습니다. 옆에까지 깊숙하게 공간을 다 파주고 있어서 이렇게 골프백까지 이렇게 옆으로 다 넣을 수 있는 그런 형태를 갖추고 있고, 최대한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자 주변에 불필요한 구조물을 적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적용되어 있는 이런 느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튼을 눌러서 닫게 되고요. 뒤쪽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모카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 버네스카 천연 가죽이기 때문에 이런 소재에 대한 만족도도 무척 큽니다. 위쪽에 이런 센사텍과 느낌의 조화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중간에 포인트를 확실하게 좀 주게 되죠. 중후한 느낌으로서 포인트를 주는데, 이렇게 멀리서 보게 되면 블랙 컬러의 문을 열었을 때 브라운 컬러가 포인트를 살짝 주는데요. 이 럭셔리에는 오히려 꼬냑 같은 약간 밝은 톤보다는 이런 중후한 톤으로 포인트를 주는 것이 훨씬 고급스러운 느낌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꼬냑에는 이제 M스포츠 패키지에 적용이 되고 있고, 이 모카 시트는 럭셔리에 지금 적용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뒤쪽 공간도 같이 봐주시고요. 다리 공간도 충분히 여유로운 공간, 그리고 엉덩이 좌판부도 넓직하게 적용이 되었습니다. 중간에는 이렇게 에어 벤트와 쓰리 존 에어 컨디셔닝 시스템까지 다 적용을 하고 있어서 뒤쪽 따로 온도를 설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Ambient light 같은 경우도 여기 다 나옵니다. 그리고 문을 닫고요. 일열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뒤쪽과 마찬가지로 느낌 봐주시고, 이런 버튼부들을 전부 다 이렇게 galvanic으로 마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높여준다고 볼 수 있고, 컵홀더도 이쪽에 마련하고 있고요. 수납 공간까지 마련하고 있습니다. 자, 안쪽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소재에 대한 만족도가 되게 큽니다. 한번 제가 타서 보여드릴 텐데, 자, 위쪽 대시보드에서부터 이렇게 오는 이런 소재들을 봐주시면, 물론 인조가죽입니다만 이런 스티치 라인을 주고 있기 때문에 마치 천연가죽 같은 그런 고급스러움까지 같이 느낄 수 있다는 것이 좀 장점이고요. 이런 전자식으로 전부 다 돼 있는 액정 디스플레이도 어, 뭐 다양한 정보를 표현해주는 측면에서도 좋지만 일단은 화려한 느낌이 더욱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시동을, 배터리가 과다 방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경고를 띄워줍니다. 그래서 지금 잠시 시동을 좀 걸고 안내를 드릴 거고요. 자, 계기판 정보 그리고 센터 디스플레이 정보까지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티어링 휠도 봐주시면 이런 버튼부까지 전부 다 galvanic으로 마감을 하고 있는 스티어링 휠입니다. M스포츠 패키지에 들어가는 M스포츠 스티어링 휠보다는 두께가 조금 더 얇습니다. 근데 요 얇은 느낌이 오히려 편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요. 이런 부분들은 직접 만져보시고 직접 이렇게 경험을 해보신 다음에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에 핸들 열선도 적용이 돼 있고요. 소재 너무 좋고요. 이렇게 에어 벤트까지 옆에 기준으로 해서 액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버튼들은 이렇게 가로로서 마감을 하고 있고, 멀티미디어까지, 그리고 여기 디지털 키까지 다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컵홀더, 기어 시프트를 주변으로 해서 버튼부가 세로와 iDrive 컨트롤러까지 아주 정돈이 잘 되어 있습니다. 정말 필요한 버튼들은 깔끔하게 표현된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런 소재 한번 봐주시면 이게 약간 우드 트림입니다만 거의 검정 색깔에 가까운 톤이에요. 그래서 튀지 않습니다. 은은하게 빛이 나는데요. 되게 멋스럽습니다. 저희 뭐 엑스 세븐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도 약간 비슷한 느낌인데 문양만 좀 다르고요. 전체적으로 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적용된 에이스 삼 점 영 프로 저희 BMW 정품 블랙박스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나비라는 브랜드를 제작하는 팅크웨어에서 현재 공급을 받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카시트 느낌, ambient 느낌까지 전체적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차 한번 알아봤고요. 궁금하신 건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